이런 검사가 우리 중장년층들에게 좀 더 어, 쉽게 접할, 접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좀 열려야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국가 그 암 검진에는 이 전립선암이 포함되어 있지 않지 않습니까?
어, 그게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국가암 검진 지원 사업에서 대상이 되는 암을 보시면 뭐 위암, 간암, 대장암, 유방암, 자궁경부암, 폐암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여성암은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비해서 가장 대표적인 남성암은 전립선암 같은 경우는 국가암검진에 포함이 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네. 음.
미국 같은 경우를 보시면 오십 세 이상 남성들의 칠십오 퍼센트가 피에스에이 검사를 받는 것으로 되어 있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에서는 이런 전립선암의 발생이 우리 동양권에 비해서는 훨씬 많이 발생을 하고
음. 네.
네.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 년도 초반에 보시면 약간 발생률이 꺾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그 조금 피에스에이 검사가 너무 적극적으로 시행되다 보니까 너무 초기암을 많이 찾은 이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미국에서는 예전에 비해서는 피에스에이 검사의 대상을 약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발견율이 내려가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어, 지금 일본이나 한국 등에 보시면 지금 발견율 자체가 지금 전혀 미국과는 다르기 때문에 아직 그런 걸 제한할 상황은 아닙니다.
네.
일본과 한국은 모두 지금 전립선암이 천구백 년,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급격히 증가하고 있고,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는 조금 빨리 이런 피에스에이 선별 검사가 대중화가 되어가지고 우리나라보다 전립선암이 많이 발견되는 경향을 보이는데, 이천십삼 년 자료를 보시면 전립선암 환자의 일본에서는 칠십삼 퍼센트가 피에스에이 선별 검사를 통해서 진단이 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본에서는 남성암 일 위인데 우리나라를 보면 사정이 조금 다릅니다.
네.
어, 한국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진단된 전립선암 환자의 이십오 퍼센트만이 이거를 진단받기 전에 건강검진에서 반복적인 피에스에이 검사를 받은 적이 있다고 되어 있고, 그다음
음.
음.
이천십육 년 통계를 보시면 현재 사십 세 이상 남자의, 남자들에서 피에스에이 검진을 하는 비율은 칠 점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게 통계 자료에서도 나타납니다. 어, 왼쪽 자료는 미국 자료인데 방금 미국이 피에스에이 검진을 열심히 하던 이천 년대에 보시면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저희 대구 경북 지역에서 진단된 전립선암 환자를 그 대학에서 발견된 환자를 다 조사한 경우인데 육십오 퍼센트가 고위험암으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최근 요 연구를 저희가 확대해가지고 저희 비뇨의학회 자체에서 전국 규모의 조사를 하고 있는데, 어, 아직 완료는 안 됐고 중간 결과를 보시면 오십팔 퍼센트가 역시나 한국 전체에서는 고위험군으로 나타나고 있어가지고 조금, 어, 저희 나라에서는 전체적으로 지금 전립선암 발견이 늦어지고 있다, 이렇게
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